어, 지금 어, 이제 전쟁이 일어나서 각 나라들이 지금 고통을 당하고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이제 침입되면 안 된다 해서 각 나라마다 이제는 무기를, 그 무기는 뭐예요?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이제 그 어, 전쟁을 일으켜서 사람들이요, 이제 생명을, 재산을, 또 건물을 이런 많은 파괴하고 망하게 하는 이런 것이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은요, 많은 고통을, 어려움을 주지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내게 임하지 않도록, 우리나라에 임하지 않도록 무기를, 그 많은 돈들을 들여서 무기를 구입해서 이제 그, 어, 구입해서 나라에 이제 그 비치하지요. 자, 이제 이와 같이 육신의 전쟁만 있는 게 아니고 더 큰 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육신의 전쟁은 한번 육신의 몸은 그냥 갑니다. 누구나. 나이 들어가든 병 들어가든 뭐 늙어서 가든 뭐 젊어서 가든 누구나 한 번은 인생은 가요. 짧은 인생입니다. 가는 것이 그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이제 그 영적인 상태가 어떤 영적인 상태냐에 따라서 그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은 그러나 영은 영원한 세계, 영생이 있습니다. 지옥의 영생이냐 천국의 영생이냐. 우리는요, 이제 여러분과 저는 이 영적 사실을 우리가 알고 오늘 또 내가 하나님 만나 이제 나에게 하나님 주신 생명, 사단이 주는 영원한 지옥의 생명이 아니고 멸망의 생명이 아니고 이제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그 십자가를 지셔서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근본 문제, 사단의 문제, 지옥의 문제 이제 해방시키러 구원하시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먼저 있어야 될 것은 오늘 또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 올바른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이제 이 신분을 가지고 영적 상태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평생 동안 어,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에 어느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 속에 역사하셔서요, 우리는 그 상황에서 그 멸망하지 않고 이제 복음 갖고 내가 살고, 복음 가진 자는요 이제는 사람을 망하게 하는 이런 존재가 아니고 남의 것을 빼앗고 피해주는 사람이 아니고 살리는 사람이 되어지고 이제 그들을 치유해주는 사람이 되어지고 그 가정에 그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져서 참 인생에 가치 있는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오늘 또 여러분 뭘 가지면 이렇게 될까? 오늘 또 이제 그 복음의 축복을 여러분이 알고 이제 이 축복을 삶 속에서 누리면 되어져요. 그래서 오늘 어 제목이 뭡니까? 이제 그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이에요. 천하는 하늘 아래 있는 모든 사람, 모든 나라, 모든 곳입니다. 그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사단이라는 존재는요, 망하기 실패하는 것이지만은 우리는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는요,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이 이제는 이 복음의 축복을 여러분이 붙잡고 승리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제 우리와 현장을 복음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자리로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복음 듣는, 복음 듣는 자리에 내가 있다는 것, 복음 들을 수 있는 내 삶이 되었다는 것, 우리의 인생은요 가장 큰 복입니다. 자, 우리 돈 많아서 세상 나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 좋은 것을 갖고 즐기는 것이 행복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가장 먼저 이제 우리가 영적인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서 이 복음 듣고 예배 자리에 있다는 것, 이게 여러분과 저에게는요 큰 최고의 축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자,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을 삽시다. 전도자의 삶은요, 우리가 나가 전도하자 막 그냥 그게 삶이 아니, 그것이 아니고요. 전도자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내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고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지? 아까 우리 찬양할 때 내게 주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나는 어땠을까? 저는 그 가끔 이제 그 생각을 해봐요. 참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버리지 않고 전도자를 만나게 하셨고, 나에게 전달해주는 복음 때문에 내가 살아나게 되어졌고, 내가 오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되어졌고, 나 인생에 여기 이제 짧은 인생을 이제 어 참 큰 일은 아니지만은, 큰 능력은 없지만은, 큰 일은 못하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일에 마음을 담고 여기에 내가 쓰이고 있다는 것, 그게 감사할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이 축복을 누리면서 한 주간 여러분 강단 말씀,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 제목만 생각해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이 하루 이 시간이에요. 한 주일에 백육십팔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내가 진짜 한 주간에 한 번이라도, 하루에 하루에 내가 잠깐이라도 제목을 생각하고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이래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한 주간 내가 변화됩니다. 내 상태가 변화되고 생각의 상태가 변화되어지고 삶의 상태가 변화되어지고 내가 가는 곳의 상태가 변화가 되어져요. 오늘 전도자 바울 팀이 가니까 그 가는 곳마다 그 유대인들, 복음 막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보니까 이건 보통의 역사가 아니거든요. 그런 천하를 어지럽게 한다는 것은 천하를 혼란스럽게 한다는 것인데, 뭐 어지럽게 한다는 것은 거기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건 어떤 치유입니까? 하나님이 좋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또 한 주간이요, 그리스도가 나의 복음이 되어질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복음 누리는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가문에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이제는 어느 곳에 가든 직장에 가든 사업장에 가든 그 땅은 흑암의 현장입니다. 경쟁의 현장이에요. 사단이 장악된 현장이에요. 그래서 내가 복음 없다라면은, 복음이 없다면 내가 어떻게 살아남겠어요? 아무리 문제가 많은 현장이랄지라도 요셉이 복음 누리니까 문제되지 않아요. 아무리 위기의 현장이지만 다윗이 임마누엘 누리니까 상관이 없어요. 왜? 지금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갖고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지난주일에는 새로운 전도의 문이 열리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으로 이제 하나님이신 복음 누림으로써 새로운 인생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신 배경 누림으로써 새로운 응답의 문이 열리고, 나에게 주신 사명을 누림으로써 새로운 전도의 문이 열린다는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승리했습니다. 이번 주는 어떤 말씀 가지고 나를 승리케 하실까요? 이번 주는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천하를 변화시킬 수 있다. 천하가 변화되어진다. 그러면 오늘 한 주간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만 살면 되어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만 누리면 되어져요. 여러분 이 삶이 되어지면은 변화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두 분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래 세상 사람 중에 사단에 속아서 사단의 심부름한 사람이 있어요. 푸틴과 같은, 저게 이제 북한의 이제 김정은 같은 오직 자기만 욕심에 이제 그 백성이 어쨌든 나라의 나라가 어떻게 됐든 이웃 나라가 어떻게 됐든 아니에요. 자기 어떤 권력과 자기 어떤 자리, 자기 것을 챙기기 위해서 사람들을 죽이고 멸망케 하는 거예요. 그러나요, 이런 사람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복음 주셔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요 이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복음에 이제 복음이 전달되어져서 죽은 사람, 망한 사람, 실패한 사람, 재앙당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이렇게 우리를 만나게 변화시켜 주셨고요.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 모든 성도님들이 한 주간 삶 속에서 강단 말씀 붙잡고 묵상하면서 이제 개인이 복음으로 행복한 삶이 되어져서 변화되어져서 모든 만남과 현장에 이제 복음이 전달되어 변화시키는 행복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이번 주 나에게 주신 말씀의 축복이에요. 내가 한 주간 전도자의 삶으로 내가 복음 때문에 행복하고 변화되어져서 여러분 만남과 현장에 이제 그 복음이 전달되어져서 그리스도 이름이 선포되어져서 그리스도 이름이 누려서 그런 갈등과 분쟁이 사라지고 여러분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집니다. 자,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인생을 변화시키는 복음을 누리며 사는 거예요. 뭘 누리며 살아요? 복음 누리며 사는 것이 전도자의 삶이다. 복음이 뭡니까?
오전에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복음이라고 그랬어요. 복음은 기쁨의 소식이에요. 왜 그래요? 뭐가 기쁨입니까? 우리는 재앙 아래서, 사단의 올무 아래서, 영원한 지옥 권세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 살고 있는 우리 인생이에요. 그게 근본 문제. 하나님 떠나서 사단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는데, 그래서 마음이 병들고 삶이 병들고, 그게 가정에 들어와서 가정이 막 그냥 그 전쟁터가 되어지고, 그걸 보고 자라는 아이들은 막 영적으로 시달리고, 이런 막 그냥 아픔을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삶을 가지고 또 이제는 가정을 만들어 살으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재앙의 현장이었어요. 그런 현장에 하나님이 이제는 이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재앙 아래에 있는 우리를 이제는 하나님 만나도록, 재앙에서 벗어나도록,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이제 에덴의 축복이 되어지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요, 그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하는 자, 믿는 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원이 뭡니까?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때 이제는 우리가 여러분이 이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시편 이십삼 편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 고백이 한 주간 여러분 푸른 풀밭으로 물가로 쉴 많은 물가로 인도받게 되는 거예요. 광야 땅이지만은, 메마른 땅이지만, 황폐한 땅이지만은, 우리가 살아날 수 없는 땅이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땅이 축복의 땅으로, 응답 땅으로 바뀌는 겁니다. 내가 그 진짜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이 축복을 누리고 있는가 없는가? 이제 우리 날 점검해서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 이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가 되시고 이제 인도자가 되길 바랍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너희는 그 은혜 속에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가 구원받은 거, 내가 잘 살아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막 그냥 성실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택하심입니다. 부르심이에요. 이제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받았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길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다른 것으로 운명을 바꿀 수 없고 사단이 이길 수 없고 재앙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내게 물, 물려있는, 내가 눌려있는 것, 뭐 눌려있습니까? 뭐가 여러분 때문에 힘이 없습니까? 여러분 가문의 어떤 문제입니까? 그 권세, 그 어둠의 권세 이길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에게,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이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뭐라고 했어요? 나는 이제 그 예수님께서 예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임을 말씀해 줬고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전달되어질 때 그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붙잡았던 앉은뱅이, 그렇게 사로잡고 있던 인생의 운명, 그 재앙에서 벗어나게 된 겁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십니다. 가장 힘들 때, 어려울 때, 문이 막힐 때, 답답할 때 그리스도를 선포하세요. 그때 우리에게 뭐가 임합니까? 음부의 권세가 떠나갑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 절에 그리스도 고백할 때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 천국 열쇠를 내가 네게 준다. 천국 열쇠, 하나님의 나라가, 보좌의 능력이, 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이 약속을 우리가 붙잡고 오늘 또 여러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가장 영적 싸움의 전투 현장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 사실 알고 이 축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전도자의 삶은 다른 게 아니고 하나님께 주신 복음 누리고, 이래 복음 받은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배경이에요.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졌습니까? 성사 하나님의 능력을 누릴 수 있는 권세를 가졌고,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졌? 사단의 권세, 이 음부의 권세를 정복할 수 있는 권세를 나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에도 이제 그 우리가 앞으로 나를 살아갈 여정 얼마나 힘이 듭니까? 얼마나 문제가 많아요. 막힐 거리 많아요. 그때 우리 한계 때문에, 요단 때문에 힘들어하지 말고 여리고 때문에 우리가 낙심할 일도 아니, 그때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저에게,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그 약속이 뭐였어요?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게 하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내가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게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인간의 한계, 이걸 만나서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한계를 만나서. 왜 안 되니까, 내게 힘 가지고 안 되지니까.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했습니까? 인간의 한계를 아시고 기도할 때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이 여호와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내 뜻대로, 내 시간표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우리는 붙잡고 그 기도의 축복 속에 우리는요 도전하는 겁니다. 상황에 낙심하지 말고 이제 내가 안 되어지는 것, 내가 예배가 이제 누림이 안 되는 것, 이것 정복해야 돼요. 내가 안 되는 것, 진짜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가 안 되어지는 것, 이걸 빨리 깨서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이제 우리가 도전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진짜 예배가 되어져서 하나님 말씀 음성을 듣는 나의 삶이 되게 하시고, 진짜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이제 이 성삼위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나의 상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하나님이 이제는 그 현장에 그 사람에게 오늘 또요 도전하는 여러분에게 문을 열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살고, 이래 전도자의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천하를 변화시키는 복음 누리고, 천하를 변화, 모든 사람 모든 나라를 변화시키는 기도를 누리고, 이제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전도를 누리는 거예요.
전도라는 게 뭡니까? 복음이 전달되는 겁니다. 전도는요, 어느 때 일어납니까? 내가 진짜 복음으로 행복한 삶이 되어지는 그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 이제는 요셉이 누리니까 보디발이 보게 되어지고, 이제 요셉이 복음 누리니까 간수가, 간수장이 알고 또 바로 왕이 알고 이제 그 요셉을 총리로, 총무로, 감독자로 세우는 겁니다. 한 주간 여러분이 이 주신 이 복음의 축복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인간의 재앙 가운데에서 이제 어, 우리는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간을 재앙 가운데 빠지게 하는 적그리스도가 있음을, 방해자가 있음을, 방해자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까 이제 장생 집사님 기도할 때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가는 길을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전신갑주를 입으라 했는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요 악의 영들, 권세 잡은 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제 이 사단 마귀 귀신, 계시록 이십, 어, 십팔, 어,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요, 온 천하를 꾀는 자, 온 천하를 망하게 하는 자, 온 천하를 슬프게 하는 자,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하는 자, 사단이라고 옛뱀이라고 용이라고 하는, 이제 이 마귀라고도 하는 사단, 이 사단이라는 존재, 보이지 않지만 존재에서요, 이제 망하게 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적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제 이 적이, 이제 이 망하게 하는 자가 내 생각 속에, 가정 속에 이제 왕노릇 하려고 그래요. 그럼 내가 거기에 잡히면은요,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요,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아, 우리는 정복해야 됩니다. 그, 그래서 야고보 사 장 칠 절에도 마귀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이 장, 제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팔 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제 우리는요, 근신을 깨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제 대적마귀가요, 이제 우리를 세상, 세상 사람들을, 가정을, 현장을 망하게 하려고 이렇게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어, 그리스도의 이제 사역을 방해하는, 그래서 사단이라는 존재는요, 이제 그 방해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이제 이간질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마귀는 속이는 자입니다. 거짓말에서 속여서요, 세상 것에, 육신 것에 잡혀서 인간을 망하게 하는 존재입니다. 자, 이제 그리스도의 사역을 방해해서요, 그리스도의 방해하는 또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이런 어, 종교 지도자들 또 이제 그, 어, 정치인들이 이런 복음을 받지 못하게 그 정치를 가지고 종교를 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속이고 있어요. 오늘 십칠 장 오 절에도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어, 저자의 어떤 어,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고자 찾았으나, 이제 유대인들은요, 이런 시기와 질투로 복음이 전달되지 못하게, 복음 받은 의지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이래 속이는 이런 악한 영, 이래 이런 것들이요, 세상 문화 또 세상이 이제는 우상 이런 걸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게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는 일은요, 하나님과 인간이 이제 분리되게 만들고 하나님 떠나게 만들어서 복음을 듣지 못하게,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속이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이것이 어, 이제 존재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것이요 개인과 가정과 세상을 망하게 하는 건데, 이제 이런 곳에서 우리가 장악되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인 나에게 주신 천국의 배경을 알고 누려야 됩니다. 내가 가정이 현장이 변화되려면은 아, 이 사단이 있음을 알고 우리가 이런 것을 정복하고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천국의 배경 이걸 알아야 돼요. 오늘 또 내가 누구인가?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요. 이제 우리는 누굽니까? 이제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는 자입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이제 이 권세를 가지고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자입니다. 오늘 이런, 이런 어마어마한 권세를 가지시고 이제 지금 자녀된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런 이제는 이제 천국의 축복이, 천국의 배경이 어떤 배경입니까? 자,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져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져서 영생을 얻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예요. 그게 납니다. 그게 우리예요. 나는 마귀의 장에서 죄의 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종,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져, 종이 되어 거룩함, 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영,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이래 죄에서 해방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마어마한 이 배경을 가진 자로서 이제 이 축복을 그러면 삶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요셉이 누렸던 임마누엘, 다윗이 누렸던 임마누엘, 모세가 누렸던 임마누엘. 오늘 또 우리가 그 배경을 이래 누리도록 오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래 천국 배경을 누릴 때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천국 배경을 누릴 때 여러분 가정과 현장에 이제 흑암의 사단이 정복되게 되어지고 흑암의 정원세가 이제 정복되어 승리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지금 블레셋 군대 장관이 그, 그 군대 이제 장군이 쳐들어와서 이제는 그 지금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의 상태예요. 그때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이제는 그 이제 인생 이제 그 나라가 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골리앗 앞에 가서 선포하는 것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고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그때 이제 어, 골리앗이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 막대기는 왜 들고 나오느냐, 무장하고 나와야지, 막대기 하나 갖고. 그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전쟁은 이제 그 칼과 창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제 그래서 물맷돌은 던질 때 이제 골리앗 이마에 박혀서 이제 전쟁에서 이기게 됩니다. 한 주간 여러분, 이제 나에게 주어진 현장, 골리앗 같은 것이 있어요. 나에게도 있고 가정에도 있고 이제 그 자녀들에게 있어요. 그때 이제 그것 때문에 망한 것 같고 이제 안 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 골리앗을 정복하는 이름, 골리앗을 정복하는 권세, 예수의 이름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이 어마어마한 먼저 여러분 안에 이제 이 축복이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선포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이름이 선포될 때 어, 이래 천국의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져요. 자, 그래서 이제 현장의 변화가 되어지고 살아납니다. 자, 이제 그 어, 전도 어, 복음을 전하는 전도만이 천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이 있어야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이 되어집니다. 자, 복음만이, 오직 그리스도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살릴 수 있다. 이 여기에 대한 오직이라는 아, 여기에 대한 결론이 나와야 됩니다. 이게 안 나와서 다른 것도 어제 말씀하신 종교 자원, 종교 다원주의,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아닙니다. 성경은 종교 다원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구원받는 길이요, 영생을 얻는 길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강단에서 다른 것도 많은 종교도 이제 그 구원이 있다 선포하는 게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선포되는 이런 이제는 여러분 강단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여러분 승리해야 됩니다. 세상 문제는요, 돈 문제가 아닙니다. 인격 문제가 아니에요. 세상 문제는요, 하나님 떠난 이런 이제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지 않고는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사단이 주는 그 생각 가지고 사단이 주는 그 재앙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만나면은 변화됩니다. 바뀝니다. 살아납니다. 치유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그 앉은뱅이로 살아가던, 그런 거지로 살아가던 그런 육신의 그것만입니까? 이 마음으로 늘 병들어가지고 고통스러워가지고 힘들게 살던 그 인생이 이 복음을 받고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할 때 살아나게 되어진 거예요. 한 주간 우리에게 이 어마어마한 이제 이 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오늘 또 여러분이요, 이제 정확한 이제 이 복음을 알아야만이 근본 문제에서 벗어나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모든 것을 볼 때, 모든 사람을 볼 때 육신으로 보지 말고 인격으로 보지 말고 여러분 그 갈등하지 말고 이제 세상 근본 문제 때문에 시작됐다는 이런 정확한 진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인생의 가장 큰 큰 축복은요, 이제 내가 가장 큰 복을 받은 것은 내가 많은 유산을 받아서, 아니면은 내가 막 그냥 누구 막 나를 도와주는 사람 만나서 내가 복을 받은 게 아니고, 내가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은 뭡니까? 내가 전도자를 하나님이 나에게 만나게 하신 것, 내가 복음 들을 수 있는, 복음 듣도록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것, 여기에 여러분이요 가장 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항상 감사하시고, 이래 인생의 가장 큰 축복, 복음을 전해주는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전도자를 만난 겁니다. 그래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줬던 분들, 저를 위해서 이제 이 복음 속에 들어오도록 이제 도와주시던 분들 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 이제 이 축복을 알고, 이제 앉은뱅이의 가장 큰 축복이 뭐였어요? 베드로와 요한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갖고 여러분 살고, 이제 하나님은요 이제 복음을 전하는 전도로 세상을 변화시키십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가진 자입니다. 여러분은요 전도자입니다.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이제 인생의 모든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복음을 가졌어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문제 해결하는 그리스도. 이제 여기에 대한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걸 누리고, 여러분이 이제 이 복음이 어, 여러분 누림의 복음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져서 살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이 복음을 누리는 자, 또 이 복음을 전달해 주는 자를 통해서 오늘 바울과 이제 바나바, 바울과 실라, 디모데 이런 이제 팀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그 데살로니가에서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거기에 헬라인 귀부인들이 복음 받고 그 속에 준비되었던 야손이 복음 받고 제자로 세워져서 야손이 이제 복음 받고 제자로 세워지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어진 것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신 복음 누리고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한 주간이 되길 바랍니다. 천하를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어느 곳에든지 복음 누리는 삶이 되어져서 개인이 변화되어지고 치유되어져서 행복한 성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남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만남을 이제 그 원수로 만드는 게 아니고 이제 만남이 이제 그 남편이든 아내든 자녀든 주변 사람들은 이제는 경쟁 대상자가 아니고 내 이익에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나에게 유익이 안 되니까 원수가, 원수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사람을 배려하고 좀 이제 수용하고 소통이 되어져서 우리는 내가 만난 복음이 이제 나를 살리신 복음이 이런 전달되어져서 우리를 만난 사람들이 복음 안에 그들이 변화되어지고 치유되어져서 이래 생명을 살리도록 여러분 그 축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또 현장의 역사는 흑암 권세가 정복됩니다. 그 현장을 변화시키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현장의 흑암이, 가정의 흑암이 정복되어지고 거기에 살아나서 제자가 세워집니다.
야손이 세워져서 살아난 것처럼 이 축복이 한 주간 여러분이 현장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복음을 알고 여러분 기도의 축복을 알고 전도의 축복을 알고 누리는 한 주간 되어져서 내가 변화되어지고 여러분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살리는, 변화시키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 이제 우리를 무너지게 하려는 사단에 속지 않고 우리를 살리는 복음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이제 우리를 이제 그 살리신 이 복음이 이제 우리가 현장에 또 누림으로써 전달되어져서 현장에 이제 변화를 주고 살리는 이런 축복의 사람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